케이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. 대략적인 크기죠. 이게 뭐 어떤 초콜릿 케이스인데 뭐 얼마 전에 초콜릿 주고받는 뭐 그런 날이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런 녀석을 미리 뭐 대략 이런 크기로 하자 라고 정해놓은 거죠. 자, 작업을 시작해 봅시다. 물론 뭐 정확한 어떤 뭐 디자인을 그려놓으면 더 좋겠죠. 지금은 어, 정확한 것보다는 어떤 방법을 설명하고 싶었죠. 그래서 요렇게 대략적인 크기를 설정하고 이 박스를 이용해서 요렇게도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죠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는 조금 뭐 요렇게 해놨고 여기 좀 더 넓게 이렇게 띄워놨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물론 뭐 어떤 더 정확하게, 정확하게라기보다 좀 더 딱딱한 모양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렇게 하고 싶었다면 이렇게 해야겠죠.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얘는 잠깐 숨겨두고 요렇게 뭐 선이 있다고 합시다. 얘도 뭐 가운데 놓죠. 가운데 놓고 이 박스는 자기 할 일 다 했으니까 네, 숨겨두고요. 이 녀석은 자르죠. 이렇게 잘라주고 필릿을 해야죠. 어, 여기는 뭐 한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뭐 십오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이번엔 이렇게 할까요? 그냥 얘, 얘 버려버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십오 밀리미터는 너무 컸나요? 십 밀리미터로 위에는 하겠습니다. 반지름 십 밀리미터 이렇게 굴려주고요. 그리고 이 녀석의 전체적인 두께를 저는 일 점 오 밀리미터로 설정을 했던 겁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이 초콜릿 케이스가 있다면 그거를 측정해서 똑같이 그려보는 것도 좋겠죠. 물론 이 녀석은 물론 뭐 제가 갖고 있던 게 이 동그라미가 아니었어요. 하트 모양이었는데, 그리고 뭐 어떤 제품인지는 여러분들이 뭐 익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뭐 어떤 속에 이런 케이스가 있고 이 둥그런 게 뭐 좀 뭐라고 해야 돼? 어떤 알루미늄 호일 뭐 그런 걸로 쌓여 있는 거죠. 어떤 특정 초콜릿 회사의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.
F로 시작하는 바로 그거죠. 자, 이렇게 뭐 그게 하트였는데 하트가 <laughs> 지겨워요. 하트가 지겨워서 여기 둥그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한번 그런 게 있다면 어, 뭐 본인 책상 위 아니면 뭐 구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다면 그걸 보고 치수를 정확하게 측정해서 그려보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주고 뭐 한 절반 정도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절반 정도로 나눠져 있었고, 그 다음 이렇게 적당하게 아래에 있는 케이스가 이렇게 좀 들어가는 뭐 그런 형태였어요. 그래서 얘를 이걸로 잘랐죠. 잘라주고 가운데 취소하고 지우고 이어서 또 하나를 그렸어요. 이렇게 해서 얘를 또 간격 띄우기 이렇게 양쪽으로 한 영 점 일 밀리미터의 어떤 여유가 있게 만들어 놓은 거죠. 자, 아래는 위로, 위는 아래로 뭐 이렇게 할 거니까 얘를 일단 컨트롤 C, V 하고 하나를 숨겨 놓겠습니다. 그 다음 얘를 트림으로 날렸죠. 저 뭐 위에 있는 박스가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바로 결합하고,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영 점 일로 굴려주고 그냥 살짝 굴려 보고 싶었던 겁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하기 귀찮으니까 얘를 썼던 거죠. 요렇게 그래서 다 각진 곳은 이렇게 굴러가게 했죠. 그 다음에 잠궈주고요. 그 다음 네, 얘를 다시 또 꺼내야죠. 뭐 이렇게 많이 뭉쳐있지? 얘는 지워버리고요. 얘도 그냥 에이, 숨기지 뭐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아래 거니까 아래 거는 요렇게 되겠네요. 요렇게 요렇게 하면 요 사이가 영 점 일이 되게 하고 싶었던 거죠. 바로 결합을 하고 얘도 마찬가지 영 점 일씩 굴려 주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를 빙글 돌리면 끝나는 거죠. 그 전에 요 가운데 요런 게 또 하나가 있었죠. 어, 뭐 그 초콜릿 보면 뭐 근처 편의점 가보세요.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정확한 건 아니고요. 이렇게 그냥 대략 이렇게도 할 수 있다, 어, 라는 그런 걸 어, 보여드리고 싶었으니까요.
어, 뭐 정확하게 뭐 대충 그렇게 합시다. 자, 이렇게 뭐 돼 있더라고요. 음, 이렇게 해놓고 다 같이 돌려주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얘를 빙글 삼백육십 도, 굳이 뭐 deformable 변형 가능할 필요는 없고요. 삼백육십 도 풀 서클 돌렸습니다. 커브는 바로 숨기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일단 절반 정도는 끝났네요. 그리고 얘는 일단 필요 없으니까 숨기고요. 아, 숨기기 전에 음, 아, 뭐 숨겨도 상관이 없겠네요. 이 안에 들어가는 어떤 알갱이는 이십칠 밀리미터로 생각을 했던 거죠. 지름 이십칠 밀리미터짜리 둥그런 거 하나 해주고, 자, 그리고 이걸 기초로 해서 이렇게 또 뭘 만들어야 되죠. 살짝 띄워주고 얘를 어, 어, 가운데 선이 아직 살아있네요. 다행입니다. 그래서 적당하게 얘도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생겼더라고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이런 걸 하나 빼주면 뭐 되겠구나 싶은 그런 모양이었어요. 얘가 요, 요, 얘가. 아, 그래서 얘를 하나 그렸던 거죠. 물론 그 특정 그 상표의 그것은 얘가 뭐 아래에 좀 홈이 이렇게 있었어요. 그거는 제 셀프입니다. 셀프. 전 지금 어, 그러고 싶진 않았어요. 이걸 그릴 때는. 이것도 일단 대략 이렇게 해주고 얘도 뱅글 돌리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녀석을 이렇게 해주고 레코드 히스토리 해서 네 개를 해줬죠. 그 다음 이 녀석을 네, 봐가면서 적당하게 위치를 잡았던 거죠. 음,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얘는 뒤집어야죠. 차집합 할 거니까 뒤집어주고 바깥쪽과 바깥쪽이 만나게 했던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차집합을 한꺼번에 진행을 할 수도 있는 거죠. 요렇게. 근데 한꺼번에 했을 때 뭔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음. 그게 뭐 안 될 때는 하나씩 하나씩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죠. 그 다음에 네, 얘는 잠깐 잠궈주고요. 얘도 잠궈주고, 이 녀석이 이렇게 날카롭진 않아요. 어, 그래서 얘를 굴려주고 싶었던 거죠. 뭐 한 일 밀리미터 정도로 굴리겠습니다. 어, 일 밀리미터가 돼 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, 자, 다 잘 잡혔죠? 그 다음 이렇게, 자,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얘는 그냥 껍데기잖아요. 얘 자체가 두께가 생겨야 그때부터 부피가 생기는 거고 그게 맞는 거죠. 그래서 이 녀석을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하겠습니다. 상당히 얇더라고요. 간격 띄우기, Offset Surface, 자, 방향 안쪽으로 맞는지 보고 Solid Yes 확인하시고, 어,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렇게. 좀 시간이 걸리겠죠? 컴퓨터가 사양이 좋으면 더 빨리 될 겁니다. 저는 사양이 좋지가 않아요. 저 노트북 산지가 오래됐죠. 그래도 뭐 쓸만하니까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놓고 끝냈었어요. 뭐 이 처음에 그 첫 화면 보면 그렇게 돼 있죠. 근데 왠지 섭섭하잖아요. 섭섭해가지고 자, 디테일을 좀 살려보기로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을 지워버리고 얘를 좀 가운데로 다시 가져왔어요. 이렇게 가져오고, 뭐 얘네는 장구죠. 음, 장구고 요거 요런 거 하나 들어있죠. 여기 저기 뭐 삼십 개로 했죠. 어, 삼십 각이 있는 거겠죠. 요렇게. 아이고, 근데 이게 아니죠. 별 모양, 별 모양 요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 뭐 바로 뭐 얘를 두께를 주고, 어? 뭐 할 수도 있겠죠. 어, 근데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. <laughs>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서 얘를 네, 정확하게는 아니고 적당하게 높이를 맞춰주고, 그 다음 어, 얘를 뭐 바로 돌출을 할 수도 있겠죠. 돌출을 하고, 그 다음 뭐 이 녀석의 점을 켜서 할 수도 있는데 얘는 지금 점이 안 켜지죠. 그래서 폭파를 하고 점을 켜서 줄일 수도 있겠죠. 근데 그전 영상에서는 폭파하기가 싫었어요. 음. 그래서 로프트를 했었던 겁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적당하게 쓰리디 스케일, 아, Shift 키 누른 채로 네, 했던 거고요. 그 다음 이 녀석을 다시 결합해줘야죠. 결합해주고 이 녀석 여기 아래를 막고 싶었어요. 어, 막아야죠.
어, 네, 막았습니다. 그 다음 얘를 결합. 그리고 이 녀석을 간격 띄우기. 어, 되게 얇아요. 뭐, 무슨 뭐 되게 얇은 갈색 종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얇은 정도를 대충 영 점 이 밀리미터라고 전 생각했었을 겁니다. 사실 그전 영상, 어, 어제 만든 거라서 기억이 나질 않아요. <laughs> 영 점 일 할게요. 이렇게 해서 네, 화살표 방향 정확하게 보시고 다음 solid 확인 영 점 이 밀리미터 짠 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는 뭐 그렇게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이렇게 된 게 그냥 눈에 거슬렸던 거예요. 아무런 뭐 해가 되진 않습니다. 그냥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얘가 요렇게 그냥 조각이 나 있을 뿐인 거죠. 요렇게 조각 나 있는 거지 뭐 겹쳐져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무런 상관은 없죠. 얘를 뭐 이렇게 해보면 네, 괜찮아요. 근데 이게 보기가 싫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이 평평하면서 뭔가 합집합을 했을 때 요렇게 뭐 깨지는 게 있다 라고 하면 여기, 여기죠. 여기에 있는 요걸로 지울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오른쪽을 누르면 전체를 다 지워주는 거고, 왼쪽 클릭을 하면 선택을 해서 지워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얘랑 얘 지워지죠? 얘랑 얘 이런 식으로. 이렇게 하면, 어, 드래그는 안 먹히는군요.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우기 싫으니까 오른쪽 버튼으로 한꺼번에 딱 눌렀는데 네, 컴퓨터가 멈춘 거죠. 어, 좀 생각 오랫동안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의 이제 컴퓨터가 어, 좋은 게 아니다, 아니면 좀 이렇게 뭔가 해결해야 될 게 많은 것 같다. 그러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세이브, 저장하기를 눌러야 합니다. 저장하기를 누르고 나서 그 다음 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뭐 하시면 되겠죠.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뭔가 얘가 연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것들, 아니면 뭐 차집합을 한꺼번에 막 확 한다든가 그런 거 하기 전에는 꼭 누르세요. 컴퓨터가 좋든 나쁘든 운이 나쁜 날은 어 그냥 <laughs> 멈추거나 날아가든가 그런 일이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 저는 뭐 이거는 요대로 쓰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하시고 적당하게 가져다 놓는 거죠. 좀 크게 한 것 같기도 하고 어, 그렇네요. 얘가 네, 이렇게 어, 괜찮네요. 뭐. 근데 여기 겹쳐질 것 같아요. 이렇게 네 개를 하면 그렇죠? 이게 겹쳐지면 안 되죠. 어.
이왕 그리는 건데 겹쳐지면 안 돼요. 얘가 좀 너무 네, 크게 그렸네요. 그럴 수도 있죠. 뭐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될까요? 대충 수정을 해야죠. 어, 있을 수 없는 모양인 거죠. 자, 대충 해봅시다. 대충 이렇게 좀 짧게 해보고, 그리고 또 얘도 전체적으로 음, 투디? 투디 스케일로 한번 해보죠. 투디 스케일로 여기 어, 살짝 더 줄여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뭐 줄여도 뭐 두께감은 있는 거니까. 어. 어. 야, 이게 뭔가요? 음. 아, 됐습니다. 어, 아름다워요. <laughs> 자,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는데 이제 뭐 렌더링을 할 때 저는 뭐 이건 KeyShot 기준입니다. 그리고 KeyShot 사 점 공 기준입니다. 저는 뭐 최근 프로그램이 없어요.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색깔만 입히면 되지 뭐. 그냥 그 기능에 만족해서 옛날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옛날 버전 기준 레이어를 같게 하면 그 녀석들은 똑같이 다 변하더라 어, 라는 거죠. 얘는 뭐 똑같이 다 같은 재질로 변했으면 좋겠으니까 얘네들도 레이어를 네, 다르게 했던 겁니다. 얘도 레이어를 다르게 하고요. 뭐 얘네는 뭐 회색이니까 됐죠. 얘는 지우고 됐습니다. 요렇게. 그리고 렌더링을 하면 네, 저 저번 영상 그 첫 번째 화면처럼 되겠죠. 오, 금방 끝났네요. 어, 그러면 이번 <laughs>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종종 어떤 뭐 주얼리 아닌 다른 물건들도 할 건데요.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좀 피하고 싶어요. 어, 그냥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는 어떤 특정 부분만 할까라고 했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. 완성은 하는 게 좋죠. 음. 그리고 또 말은 이렇게 해놓고 또 막상 또 그리고 싶으면 또 그래요. 이것도 뭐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요. 이 초콜릿 케이스도. 근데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뭐 주얼리 쪽만 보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주얼리 쪽 rhino, 뭐 건축 쪽 rhino 따로 없다니까요.
아, 이렇게 생긴 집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어. 어, 어느 쪽을 보든 뭐 책도 마찬가지예요. 어, 나는 주얼리니까 주얼리 라이노 책만 봐야지. 그거 아니에요. 그러지 마세요. 다양하게 다 그려보세요. 어, 처음 할 때는, 처음 할 때 이렇게 말해야 되나? 그게 아니어도 뭐 어떤 본인 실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했다면 많은 예제를 그려보는 게 좋습니다. 뭐가 됐든 많이 그려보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이런 영상을 물론 뭐 제 기준, 제 기준으로 뭐 생각한다면 제가 또 모든 걸 다 예제를 만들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제 영상에서 뭔가 충족감을 느끼지 못했다라고 했다면 다른 뭐 영상 아니면 다른 책, 거기서 예제들을 다 그려보셔야겠죠. 어, 뭔 얘기를 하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